안녕하세요. 먹자몽이 베트남 여행을 왔어요. <laughs> 어, 제가 요즘 미국에도 갔다 오고 그래서 좀 이렇게 불어가지고 살이 쪄가지고 아, 좀 건강하고 다이어트 식품이 뭘까 찾다가 여러 가지 야채가 들어간, 제가 또 베트남 음식 너무 좋아하잖아요. 여기 베트남 쌀국수가 나왔어요. 씨제이 제일제당. 그리고 베트남식 짜조도 있어요. 오, 맛있겠죠? 자, 그리고 월남쌈을 이렇게 준비해봤고요. 어, 디톡스를 위해서 레몬물도 이렇게 담아봤어요. 그럼 이제부터 다이어트식, 건강식 시작하겠습니다. 라이스 페이퍼. 아, 자, 고기. 이게 무슨 고기인가요? 소, 어머, 몸에 좋은 소고기.
소고기예요.
어, 나 지금 많이 넣는 것 봐. <laughs> 오이, 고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양배추.
아, 다이어트 한다면 고기를 그렇게 많이 넣으면 어떡해요?
아, 다이어트에 고기죠, 고기.
아, 그렇긴 하다.
<laughs> 다이어트는 단백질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 자, 피망. 파인애플 꼭 있어야 되죠, 월남쌈에. 꼭 있어야 돼.
파인애플 필수죠.
파인애플. 필수죠. 음. 음. 이 신선한 야채의 맛. 음, 이거 누가 만들었니?
살이 좀 빠질 것 같아요?
음. 맨날 세끼 이거로 먹으면 잘 빨리겠죠? 너무 맛있어. 진짜 혼자 먹기 너무 아깝다. 음. 이건 어디 거예요?
어, 그건 만든 거예요. 땅콩잼.
음?
땅콩, 땅콩 버터랑 레몬즙을 넣어서 만든 거예요.
음. 진짜?
음, 여기서 베트남 냄새가 솔솔 나는데?
음. 먹어봐. 땅콩 소스를 어떻게 집에서 만들지?
레몬, 레몬수 드세요.
네.
디톡스 되게.
음. 안 그래도 요즘 레몬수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디톡스도 되고 몸에 건강에도 좋다 그래가지고. 음. 너무 상쾌하다. 이거를 쥐 실험쥐한테 해봤더니 몇 달만, 몇 달 만에 한 십 킬로그램가 빠졌다 그러던데 살이 슬슬 빠진다 하던데요.
그러니까 이렇게 레몬하고 채소를 많이 먹으면 살이 저절로 빠지겠지, 미국 살이.
음. 음. <laughs>
미국, 미국에서 <laughs> 햄버거 먹고 찐 살이 빠지겠지.
아, 그러니까요. 미국에, 근데 한국 와서 더 찐 것 같아.
좀 뭐 잘 챙겨 먹어서 그래.
아, 짜조. 쌀국수까지 왔어.
어,
와, 너무 맛있겠어요.
말이 안 나와.
아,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서 말이 안 나와.
와. 음. 음? 근데 만두랑 뭐가 다른 거예요, 짜조가?
만두겠죠? 베트남식.
아, 라이스 페이퍼에서 튀김옷을?
그렇죠.
그럼 살이 덜 찌겠네?
모를 일이죠. <laughs>
소스를 그렇게 많이 먹는데 살이
어! 땅콩, 땅콩 버터는 살 안 찌지 않아요? 개맛있어. 음, 맛있다.
월남쌈 너 월남쌈 너무 맛있어.
음. 아, 짜조 왜 이렇게 맛있어?
짜조가 더 맛있어?
어, 짜도 되게 실하더라고.
월남쌈보다?
인스턴트라 별로 기대 안 했잖아. 쌀국수를 먹어볼까요?
네.
드셔보세요.
쌀국수! 쌀국수!
아, 그래?
쌀국수!
아이고.
쌀국수가 맛있구만.
쌀국수. 국물을 일단 볼게요. 아, 여기다가 저기 좀 넣었어야지.
뭐?
고수.
아, 고수를 못
와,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썼어요.
고수 없는 쌀국수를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나도 고수가 꼭 있어야
먹다니.
고수가 들어가야 되는데.
되는데.
고수 없는 쌀국수가 어딨어요?
음,
아! <laughs> 어, 국물 너무 맛있다.
아저씨, 아저씨 같구나.
맛있어요? 이거 완전히 그, 그 말, 베트남 그 전문점 뭐였지? 호화빈 막 이런데, 포, 포보이 이런 데서 파는 맛인데요?
어, 어.
그래요? 아, 이런 쌀국수 육수가 이렇게 따로 있나 봐.
어, 그렇게 맛.
음! 너무 맛있어! 이 베트남의 그 맛.
어.
아니, 여기 저기 좀 올리셔야 됐던 거 아니에요? 그거 왜 숙주나물하고 양파가 없냐고 <laughs> 쌀국수에.
맞아요. 고기도 좀 슬라이스해서.
맞다. 어, 숙주랑 이런 거 준비했으면 훨씬 좋았겠다.
어, 그런 걸 했어야지. 쌀, 쌀국수 드셔보신 지 좀 됐나 보네요.
음.
딱 되고.
뜨거우니까 호호호. 맛있나 보지?
엄청 맛있는다, 맛있나 보다.
와, 자몽.
이것도 엄청 맛있는데.
응, 너무 좋아하네요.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엄마 이거 쌀국수 먹어봐.
음,
아니 국물이 어떻게 이렇게 파는 것처럼 이래?
그래.
어? 국물 좀 먹.
요즘은 밀키트 하도 잘 나오잖아.
아니 그래도 이거 너무 베트남 쌀국수 맛이야.
그래요?
그래?
먹어봐봐 국물을.
쌀국수집들 큰일 났네.
<laughs> 큰일 났네요.
사실 전 어제 베트남 음식점에서 분짜, 분짜 맞나?
나 분짜 너무 좋아해.
분짜 먹고 왔거든요.
나도 먹었는데.
아 근데 별로 맛이 없었어.
아, 진짜?
엄마는 뭐 먹었어?
분짜는 그- 며칠 전에 먹었고, 어저께는
응.
그 마지막.
볶음밥하고 그거 소고기, 소고기 쌀국수하고.
응. 쌀국수 집에서? 무슨 쌀국수 집을 이렇게 자주 가?
아니, 더 제, 맛있잖아. 그 베트남 그 음식을 좋아하잖아.
나도 베트남 음식 너무 좋아해.
응.
왜냐면 살도 안 찌고 그 안남미 있잖아요.
너무 좋아하고, 응.
안남미. 그거는 살이 쌀이 <laughs> 이렇게 길쭉해가지고 먹으면 금방 소화가 돼요.
살이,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먹자몽 같이 조금 어, 소화를 잘 못 시키는 가녀린 위장을 가진 분들이 <laughs> 먹으면 이제 소화도 잘 된다는.
가녀린 위장. 그리- 그리고 있잖아.
아, 음.
저기, 저기 뭐냐. 국물도 너무 맛있어, 베트남.
음.
어, 국물이, 어, 국물이 엄청 시원해.
국물? 음.
그 육수가.
아.
그게, 이거, 진짜 이것도 그거 못지않게 맛있는데?
월남쌈을 몇 개 정도 먹으면은 될까요? 한 끼에 살이 안 찌, 안 찌는 딱 배부른 정도.
월남쌈?
많이 먹어도 되지 않아요?
월남쌈은 배 터지게 먹어도 금방, 금방 꺼져, 진짜.
진짜? 그래?
그래, 우리 배 터지게 먹어야 되겠네.
응, 괜찮아.
우리 배 터지게 먹으면 되겠다. 너무 맛있구나.
그래.
투투.
음.
진짜 맛있어.
투투님, 맛있네요.
진짜 성취가 좋아.
아, 너무 맛있다.
이렇게 먹으면 병도 안 걸리고.
<laughs> 응, 응. 응. 아니, 절대 병 걸릴 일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 병 걸리지 말자고요.
이- 이런 음식 먹고.
아니 이렇게 집에서 어떻게 이렇게
응.
음!
음.
음, 어, 그래. 이렇게.
아, 믿음직스러운, 아, 먹음직스러운.
음, 됐어.
믿음
믿음직스러운
먹음직스러워.
믿음직스러운
월남쌈.
먹음직스러워.
믿음직스러운 월남쌈
땅콩 소스 너무 맛있다.
소스 이렇게 많이 찍는다고 이렇게.
음.
음, 아, 잘 드시네요, 역시.
음!
너 다이어트 되겠니? 이래갖고.
월남쌈 실컷 먹어도 된다며. 음.
우리 엄마님도 잘 드시네요?
아우, 맛있어.
음!
나는 베트남 음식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
음. 지장을 넣으니까 되게 맛있네. 음. 원래 소고기를 안 와?
아니, 닭고기도 넣고 아무거나 넣는 거야.
음.
새우도 넣고.
보통은 돼지고기 많이 넣지.
음.
몰라.
소고기였어.
보통은 소고기였던 것 같아. 소고기나 새우 중에 선택하게 했던 것 같아.
월남쌈이 멀럭이네.
맞아요.
뭘로?
먹자몽을 넣어도 맛있을 거야.
아, 먹자 뭐.
아니, 근데 또 갑자기 너무 짜증나.
왜요?
다이어트 해야 돼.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으니까.
괜찮아요. 많이 먹어도 살 빠져.
이게요? 많이 먹으면 살 빠진다고요? 그 말 우리 구독자님한테 들한테 책임질 수 있어요?
많이 먹어도 살 빠져.
자, 살 쪄서 오면 댓글로 투님을 욕해주세요. 행운아, 월남쌈 맨날 먹어도 된대. 그래, 니도 살 좀 빼. <laughs> 자은이 누나 살 좀 빼. 행운아, 누나 살 좀 빼줘, 제발.
<laughs>